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의 대출 상담사 김기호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면책을 받으신 분께서 통대환을 이용하신 사례입니다. 개인회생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꼭 이용해야 된다면 저는 차라리 빚에 허덕이면서 생활하는 것보다 개인회생 신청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힘들게 힘들게 진짜 생활비도 없어요. 그럴 때 차라리 개인회생 신청하면 생활비라도 있어. 빚도 추가 없지. 세상 편해요. <laughs> 자, 개인회생 면책을 받은 후 통대환이 가능한 시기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1년 이상입니다. 그런데 6개월만 지나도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낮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연봉이 5천이에요. 근데 개인회생 중에 대출 잘 되죠. 대부업체 뭐 어디 저축은행 그 고금리들 잘해줘야 하죠. 그런 거 받기가 쉽죠 또. 참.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연봉이 5천인데 부채가 한 3천 정도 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은행으로 대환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6개월 이상만 되셔도 가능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가능한 신용카드 이용하시고 급여 통장을 개인회생 신청했던 은행이 아닌 그 외의 은행에 급여 통장을 만들어 두시는 게 훨씬 더 좋죠. 그걸 몇 번 더 받고. 그렇지 않고 이제 기본 1년 이상 이런 경우는 보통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을 어떻게 보면 부채 비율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겁니다. 또 이걸 또 예를 들어야 되나, 이게 괜히 또 오해해가지고 또 나중에 일단 대략 한 그래 좀 보수적으로 갈게요. 80% 이하, 연봉의 80% 이하 부채. <laughs> 자, 1년 이상 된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제 생각에 보통 연봉에 이거 직군에 따라서 너무 차이 난다. 안 되겠다. 이거 못 쓰겠네요.
기준 안 넣으랍니다. 이게 부채 내역이나 직권이나 재직기간이나 뭐 이거에 뭐 신용카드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또 접해져야 되다 보니까 퍼센트를 넣으면 안 되겠어요. 그냥 연봉 대비 부채가 많이 낮은 사람, 이분들은 연봉 대비 부채가 높긴 하지만 많이 높지 않고 비슷하다, 연봉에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그러니까 충분히 저희가 통대환이 가능할 수 있는 분들. 그리고 그 외에는 어렵죠. 그냥 <laughs> 그 외에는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오늘은 통대환, 아니, 개인회생, 오늘 진짜 근데 금요일이어서 그런가 빨리 집에 가고 싶나, 이렇게 말이 잘 안 되네요. 꼬이네요. 뭐 원래 말도 못 하긴 했지만. <laughs> 자, 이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잠깐 한 말씀 드리자면, 항상 제가 사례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사례는 사례일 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크게 말씀드릴게요. 사례는 사례일 뿐. 간혹 이렇게까지 얘기 드리는 이유를 아시겠죠? 뭐 당연히 고객님들 입장에서야 다급하고 기댈 데가 없고 마지막 뭐 끈이다 생각하고 문의를 주셨겠지만, 어떤 분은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냐고, 통상 보면 누구는 되던데 왜 나는 안 돼요? 라고 이제 얘기를 꺼내신 분이 계세요. 그럼 거기에 대한 답변 드리기가 참 힘들어요. 모든 분들이 아무리 똑같다고 하더라도 다 조금의 차이씩이 있거든요. 근데 고객님들이 그 차이 나는 것은 생각을 안 하고 비슷한 것 몇 가지만 골라서 그냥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 차이는 고객님들 모르시니까 저희 전문가들이 그걸 보는 거고, 전문가들한테 누가 됐으니까 나도 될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사람도 되니까 나도 한번 문의를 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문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꼭. 아시겠죠? 자, 오늘 이 고객님의 경우에는 외관법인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외관법인의 4대보험 당연히 되고 정규직. 이 4대보험 안 적고 싶은데, 이상하게 꼭 4대보험이 안 되신 분들이 자주 연락이 오니까 적을 수밖에 없네. 2017년도 7월에 입사를 하셨고 연봉은 3,520만원. 자, 가지고 있는 대출을 보면 햇살론으로 1,059만 원. 1,059만 원. 그리고 예적금 담보로 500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 712만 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된 대부 3건에 3천. 이렇게 해가지고 1, 6, 7, 2, 4, 3, 5, 5, 2, 7, 1, 만원. 자, 이분이 개인회생을 8, 9, 10, 11, 12, 2012년도 개인회생 면책을 받으셨어요. 신청이 아니라 면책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면 벌써 한 7년 정도 되신 오랫동안 대출을 이용하신 사례죠. 딱 보면 뭐 답 나오죠. 이거겠죠? 개인회생 중에 이용했던 것들. 그럼 개인회생 중에 3천만 원이 7년 동안 계속 이용했나? 그럴 수 있죠. 왜? 계속 갖고 받고 갖고 받고 갖고 받고 이걸 이용하고 있으니까 다른 데서 대출이 계속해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그럼 이건 어떻게 받느냐? 이거와 상관없이 받을 수 있는 대출들. 햇살론, 예적금 담보. 뭐 저축은행도 뻔하죠. 금리 높은 거. 통대환을 이분은 진즉에 하셨어야죠. 진즉에. 7년 동안 낸 이자 생각해보면 억울해서 잠도 안 올 겁니다. 고객님들 그런 거 계산 잘 안 하세요. 내가 한 달에 이자가 대략 얼마나 나가나 라고 계산하신 분은 간혹 있지만, 내가 1년 동안 납부하는 이자가 얼마고 이게 다 끝날 때까지 총 납입하는 이자가 얼마인지 계산 안 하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알면은 고금리 쓰기 전에 내가 이용하는 상환 기간 동안 너희들 금융사들한테 주는 총 이자가 얼마인지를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지출되는 이자가 총에서 얼마예요. 그러면 고금리가 못 씁니다. 그래도 이제 급하신 분들은 쓰긴 하겠지만 어마어마해요. 예를 들어서 이자가 이런 거 24%죠. 24% 계산해 24% 4년 쓰면 원금만큼의 이자 거의 100%예요. 그죠? 20%짜리 5년 상환기간 써버리잖아요. 100%예요. 3천만 원 빌려서 이자로 3천만 원 나가는 거예요. 이자로만. 그럼 원금 3천에 합의 6천만 원 붙이는 거예요. 6천만.
이제 당연히 이거 이제 만기일시로 <laughs> 계산했을 때 원리금을 하면 이제 이렇게는 안 되죠. 그만큼 이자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상환 기간 동안 납부하는 거. 저도 이 정도는 아닙니다만 저도 한번 카드로 한번 썼다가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이금융권도 써봤어요. 젊었을 때. <laughs> 자, 그건 그거고, 이제 이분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연봉 3,520에 부채 5,270에 회사가 외감법인. 외감이니까 은행에서 약 100%, 그러면 3,500까지는 가능하겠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저희는 최저금액을 3,000을 잡았어요. 다른 때 같으면 3,500 잡았겠죠. 근데 왜 3,000을 잡느냐? 외감법인데 이가 인력공급업체예요. 인력공급업체는 은행에서 이상하게 그냥 일반적인 이 외감법인 다른 업종에 비해서 좀 낮아요. 금액이 항상. 이해는 저희도 왜 그런지 저희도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업종이나 이런 거 입력할 때 외관법인은 조금 더 점수가 낮나 봐요. 그래서 항상 적어요. 그래서 최저금액으로 3,000을 잡고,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것은 햇살론으로 연봉이 3,520이니까 1,500 저희가 잡을 수 있고, 그러면 얼마예요? 4,500이죠. 4,500인데 5,070, 거기다가 뭐 하면은 한 5,800 정도는 받아야 되니까 4,500이면 1,300 부족하잖아요. 별 수 없어 이제. 이건 이금융권 가야지. 중금리. 설계를 이렇게 해주고 고객님께. 그럼 통대환 하시게 되면 은행에서 저희가 최저금액 3,000, 뭐 3,000 받았다고 해서 은행 딱 끊는 게 아니라 당연히 뭐 한 군데 정도, 한두 군데 정도 더 저희가 신청을 해보겠지만, 일단 저희가 보장할 수 있는 건 최저 3,000이고 햇살론 그리고 한 1,500 정도 이상하고 나머지 부족한 것들 중금리로 가셔야 됩니다 라고 예상 설계를 해드렸어요. 고객 입장 가지고 있는 대출 내역 보면 쉽게 말해서 이 대부업체를 그냥 은행으로 다 바꾸는 거예요. 나머지 햇살론 그대로 다시 오고, 이거 이금융권 그대로 다시 가고, 예적금은 보류, 이건 상환을 하되 안 받는, 네, 이건 최후의 수단으로 고객님께서 꼭꼭 가지고 있다가 정말 정말 힘들 때 쓰시라고. 자, 이렇게 하면 거의 이건 쌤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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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 이것을 은행 이자로, 은행으로 바꾸는 거죠. 고객 입장에서 이걸 하셔야 될까요 말까요? 결정은 고객님들께서 하시죠. 하지만 만약에 제가 이걸 이용하고 있다, 당연히 하죠. 대법이 3건이 이자가 24%.
안 할 이유가 없죠. 이자를 낮추는 거 이상으로 이걸 은행으로 가잖아요. 등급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신용. 고객님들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지금 이렇게 내고 있는 거 이 정도 연봉 이 정도 붙이면 감당을 못할 정도는 아니겠죠. 삶이 힘들어서 그렇지. 하지만 이렇게 간다면 월 납입금액까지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객님께서 오케이 진행해 주세요. 자, 그래서 진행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고객님 주거래은행 방문 3,300만 원. 오, 생각보다 300이 더 나왔어요. 오, thank you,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햇살론으로 바로 갈 게 아니라 연봉이 3,500인데 은행이 3,300밖에 없어. 뭐 인력 공급업체에서 낮게 저희가 잡은 것은 대출에서 최저 금액 잡은 거고, 어차피 적으니까 한 군데 더 찔러보죠. 은행 한 군데 더 방문. 700만 원이 나와버렸어. 오, 완전 thank you죠. 3천만 원 예상하고 고임, 우리도 그렇지만 고임도 3천 계획을 잡고 나머지 또 이렇게 상환 계획 잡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4천이 돼버린 거예요. 은행에서 나온 게. 이거 뭐 얘 바꾸고 어떻게 보면 얘까지 은행으로 다 간 거죠. 오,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이제 햇살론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햇살론은 항상 맨 나중 이금융권을 먼저 받아야죠. 이금융권 받고 햇살론은 가능하지만 햇살론 받아버리면 이금융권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 이금융권에 갔어요. 중금리 상품 1,800만 원. 1,800만 원 나오면 이걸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요, 다? 벌써 이거만 4천, 4천, 5,800이에요. 그죠? 그런데 햇살론으로 900만 원을 더 이용을 했어. 왜 그럴까요? 처음에 상담할 때는 계획이 없던 그냥 이것만이라도 좀 저금리로 대환이 됐으면 하는데, 대출이 나오다 보면은 이상하게 자금이 필요하게 돼요. 신기해, 신기해. 대출 나오니까 그냥 쓰는 거예요, 또. 결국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1,000, 2,700에 5,000, 6,700 돼버렸네.
5200에서 1500이 늘어버렸네요. 거의 갑자기. 간혹 인터넷으로 통대환 검사하면 원금만 늘어나요? 사기예요. 그러죠. 자, 저금리로 대환을 안 하고 이금융권이나 이런 데로만 와가지고 원금이 늘어났다 그러면 당연하죠. 문제 있는 것이죠. 업체가 문제 있는 거죠. 통대환 해주는 업체가. 근데 충분히 저금리로 다 대환을 해드렸는데 자기 자신이 더 이용을 해버린 거예요. 고객님께서 더 나 돈 필요해요. 그럼 이건 통대환 해주는 저희가 잘못일까요? 아니면 고객님이 잘못일까요? 이제 판단 알아서 하십시오. 어찌됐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은 마무리를 했어요. 왜 원하시니까 뭐 받아야지. 저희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어차피 어찌됐든 결과는 5271만 원이라는 대출을 뭐 6700까지 늘어나긴 했지만 가지고 있는 대출의 거의 대부분은 다 저금리로, 대부분이 아니라 가지고 있던 금액을 전부 다 저금리로 대환을 다 해드렸네. 본인이 원하시는 추가 자금만 중금리로 이용하셨을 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개인회생 중에 이용했던 고금리 대출을 면책을 받고 나서 저희 통대환을 이용해 가지고 저금리로 대환하신 그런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